안 들리잖아! 안 들리잖아! 더럽고 추악한 원수마귀 사탄이여, 물러가라! 물러가라고! 씨부레! 살려줘! 아, 뭔 소리야 이게! 씨부레 살려줘! 4층! 4층 가라고! 야! 깨나 반가워요. 오늘은 The Elevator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게임 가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너무 힘들었다. 만약 지금 상태에서 계단을 올라가야 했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낫다. 비록 좀 대출하긴 했지만 역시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에서 사는 게 맞다. 401호는 좀 불길하긴 하지만 어쨌든 빨리 집으로 돌아가서 침대에 드러눕자. <laughs> 아유, 이거 뭐예요? 아니 잠시만, 여기 왜 이렇게 정겨워요? <laughs> 낯선데 정겨워. 뭐야? 아 진짜 뭐야? 상호작용? <laughs> 아, 우리 아파트 같아. 한국 게임인가봐. 이 벽면 텍스처하며 문 이거 뭔데? <laughs> 엘리베이터 소리. 아, 엘리베이터 소리가 저렇게 나오는 이유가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어씨, 뭔가 무서운데? 엘리베이터 안전수칙. 문턱에 이물질이 끼이거나 틈새 어쩌고저쩌고. 꽤나 반가워요. 너무 고퀄이죠, 그쵸? 너무 고퀄이네요. 야, 상호작용하자. 우리 어디 가야 돼? 4층? 4층 가야 돼요. 기대면 추락 위험. 손대지 마세요. <laughs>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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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올 때 엘리베이터 타는 느낌인데? <laughs> 4층입니다. 아, 씨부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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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치 그치. <laughs> 천주교 교우의 집. 아, 이거 직접 깎은 거야? <laughs> 직접 만든 거야? 아, 우리 몇 호 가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상호작용 해야죠. <laughs> 아씨. 집에 도착하자마자 기절하듯 잠들었다. 일이 힘들어도 이 집을 사느라 빌린 대출금을 생각하며 견뎌야 한다. 그래도 내 집이 있다는 사실이 기뻤다. 그쵸? 내 집이 있다는 건 조금 각별하긴 해. 아씨, 오늘 팀장한테 된통 깨졌다. 실수한 건 맞지만 그렇게 심하게 뭐라 할 건 없잖아. <laughs> 아니, 퇴근하고 나서도 그 인간을 떠올린 것 자체가 손해다. 기분도 꿀꿀한데 맥주나 한 캔 까야겠다. 아, 왜 이렇게 어두운 시간에 퇴근해? 워라벨 몰라? 워라벨? <laughs> 아, 깨진 것 때문에 퇴근을 못했을 수도?
뭐야? 아니 씨발! 10,000원이라니! 야! 나 혼자 탔어! 나 혼자 탔다고! 아, 장난하지 마세요. 장난하지 마. 장난하지 마! 아! 몸무게가 혹시? 몸무게가 혹시? 하, 말도 안 돼. 아무리 그래도 엘리베이터 10,000원 뜰 정도는 아니죠. <laughs> 10,000원 내야 한다고. 아, 뭐 그런 게 어딨어요. 10,000원이라고 떠있다. 아무도 안 타고 있는데 계단으로 걸어 올라가야겠다. 씨부레! 모를 수도 있어. 사실 아닐 수도 있어. 2층 올라갔네? 모를 수도 있어. No. 빨. 너 열심히 살아봐, 엘리베이터야. 너 진짜 진짜 그렇게 살아라. 엘리베이터한테 그렇게 살지 좀 말라고 충언 좀 해줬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잘 먹고 잘 살아라. 엘리베이터가 사람이 타야 가치가 있는 거거늘. 뭐 하는 건데? 대체 뭘 위해서 존재하는 건데 왜? 그냥 1층 초인종 누르고 재워달라고 하죠. <laughs> 그건 또 뭔 소리예요? 몰라. 집에 들어가서 맥주나 한 캔 깔 거예요. 한 캔 할 거야. 방금 그건 뭘까? 단순한 기계고장일까? 그러다 문득 머릿속에 어릴 적 들었던 괴담이 떠올랐다. 아무도 타고 있지 않는데 10,000원이라고 뜨면서 경고음이 울린다면 그건 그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같이 타고 있는 거라고. 놀랍네요. 그러자 오싹한 기분이 들었다. 팔뚝에 돋은 닭살을 무심결에 문지르며 안 나, 안 나, 안 나. 난 안 났어. <laughs> 그럴 리가 없다고 어색하게 웃어넘겼다. 그저 평범한 엘리베이터일 뿐인데 기분이 꺼림칙하다. 그냥 계단을 올라갈까 하고 멍청한 생각이 들었다. 눈앞에 멀쩡한 엘리베이터를 두고? 분명 어제 떠올려버린 얼적 괴담 때문이다. <laughs> 귀신이라니 웃기지도 않는다. 그런 미신을 믿기엔 난 너무 늙었다. 마음속에 피어난 공포심보다 내 육신의 피로함이 더 컸다. 고쳤겠지. 관리하셨겠지. 몰라. 10,000원 아니죠? 10,000원 아니야? 입장료 필요 없죠? 나 탈 거야. 나 올라갈 거예요. 뒤에 아무도 없죠? 놀린 놈 없죠? 나 갈 거야. 휴.
아, 싫어. 진정하자. 진정하자. 씨발. 진정하자. 오케이, 진정하자. 무서워할 것 없다. 노란색 비상 버튼을 누르면 관리실이랑 연결될 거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야! 사람 살려달라고! 야! 그치만 않아봐! 경비실! 경비실! 어딨어! 야! 어? 저 놀란 거 아니고 저 안 무서웠어요. <laughs> 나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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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지 않았어. 집에 가서 맥주나 한 캔 까자고. <laughs> 관리실! 관리실! Answer me! 트라우마가 된 게 분명하다. 회사의 엘리베이터도 제대로 타기가 힘들었다. 다른 사람에게 얘기할 수도 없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있을까봐 무서워서 못타겠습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있을까봐 무서워서 못타겠습니다. 아, 뭐라는 거야? 선배! 커피나 타와요. 말할 수 있을 리가 없다. 계단으로 올라가자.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안 눌리네요. 아! 내가 4층인데 왜 엘리베이터를 안 타고 계단을 올라가야 되는 건데? 그딴 거 없대요? 그딴 거 없다고요? 아, 엘리베이터 있으니까 여기 입주한 거지. 무엇이? 아! 아! 내 팔자야. 소음공해로 잡혀갈 수도 있으니까 큰 소리는 내지 맙시다. <laughs> 뭐야? 어이 씨부레. 뭐야? 방금 화낸 건가? 내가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아서?
혹시 내가 미쳐가는 게 아닐까? 두려움에 머리가 제대로 돌아가질 않았다. 농담이 아니라 정신과 예약을 해야 할 것 같다. 평생을 무교로 살았다. 사주팔자라든가 타로카드라든가 신년 운세라든가 아무것도 믿어본 적이 없다. 천국도 지옥도 천사도 악마도 귀신도 전부 판타지라고 생각했다. 그럼 도대체 나에게 일어난 일 무엇일까? 꺼져. 나 엘리베이터 안 탈 거야. 안 탈 거야. 안 탈 거야. 이제 그 판타지가 깨진 날이었네. 왜 깨져야 되는 건데요? 판타지는 판타지대로 두면 안 돼요? 리얼로. 왜 안 켜져? 왜 불 안 켜져? 왜 불 안 켜져? 왜 불 안 켜져? 왜 불 안 켜져? 예, 나 이거 이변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변 있음. <laughs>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님? <laughs> 아니야, 이변 있는 건 아니야. <laughs> 아니야, 이변 아니셔. 원래 빨간색이셔. 원래 빨간색이셔. 여기 4층 아니에요? 어? 잠시만! 왜 4층 아니야? 왜 3층이 계속 반복돼? 왜? 왜? 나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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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서, 어째서, 어째서! 왜 4층이건데? 왜? 4층! 4층 어디? 4층 어딨어? 4층 어딨냐고! 왜? 어? 난 타야 된다고? 왜 내가 타야 되는 건데? 왜 내가 타야 되는 건데? 아, 씨부레! 타야 되나봐! 무조건 타야 되나봐! 내가 가야 될 곳도 이미 찍혀있구나. 고맙네. 고마운데 정상적으로 작동시켜주면 안 될까요? 하나님 부처님 알라님 하나님 부처님 알라님 하나님 부처님 알라님 하나님 부처님 알라님 하나님 부처님 알라님. 아 씨부레 4층에서 안 움직여잖아. 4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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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리잖아! 안 들리잖아! 더럽고 추악한 원수마귀 사탄이여, 물러가라! 물러가라고! 씨부레! 살려줘! 살려달라고! 싫어. 뭔 소리야 이게! 씨부레 살려줘! 4층! 4층 가라고! 야!
열어주시면 안 될까요? 그냥 열어주시면 안 될까요? 손으로 열지 말고요. 씨발에 왜 손이 있냐고! 아니 왜 손이 있냐고! 싫어! 정신을 차렸을 땐 이미 병원이었다. 이웃점이 엘리베이터 안에 기절해 있는 나를 발견해서 신고했다고 한다. 나는 태어나자마자 곧바로 정신과를 찾아갔다. 겪었던 일에 대해 얘기하며 상담을 받고 약물 처방받았다. 그리고 곧바로 집을 내놨다. 그것도 샀던 가격보다 몇 천만 원을 낮춰서 급처로 말이다. 새로운 집주인은 금세 나타났다. 그는 싼 값에 좋은 집을 얻었다고 생각한지 시종일관 표정이 밝아 보였다. 그에게 내가 겪었던 일에 대해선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나는 그저 정신적으로 아픈 나머지 환각을 보고 환청을 들었을 뿐이다. 농담하지 마라! 세상에 귀신이 어딨나! 야, 나는 기분이 매우 좋다. 주변 시세보다 몇 천만 원 싼 값에 직장 근처 집을 얻었기 때문이다. 운이 좋았다. 마침 주변 부동산을 돌아보고 있어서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다른 사람에게 순식간에 넘어갔으리라. 전주인이 왜 그렇게 급하게 집을 팔고 떠난지는 알 수가 없었다. 부동산 업자에게 듣기로는 지병이 심해져서 떠났다고 했던가. <laughs> 나는 상관없는 일이지만 말이다. 하하, 퇴근이다. 얼렐레? 얼라리? 엘렐레? 어? 얼렐? 어라? 아, 이렇게 게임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짧고 간단한 공포 게임이었죠. 짧고 간단한 무서운 것이 딱 좋아! <laughs> 무서운 것이 딱 좋아급의 이야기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그래픽과 그리고 이제 체험을 통해 즐길 수 있다는 점은 확실히 좋았었고, 그리고 한국인이라서 그런지 이 게임이 굉장히 와닿아요. 너무 풍경들이 리얼리티 해가지고 놀랐어요, 솔직히 말해서. <laughs> 오케이, 재밌었습니다.